이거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아. 으아! <laughs> 됐어, 안 빠졌어. 나 안 빠졌어, 됐어. 뽑아.
너 들고 가.
언니, 이거 나 빠질 것 같으니까 뭐 봐 그랬지? 야, 핑크야, 너.
어.
나 있다.
바톤 터치.
에?
<laughs>
에?
쟤 빠질 것 같은. 아!
얘 너무 커!
<laughs> 아, 대기 타고 있기 잘했다. <laughs>
다음 선수. 또 하나는 저쪽에 있는데 저쪽은 어떻게 가냐고.
아, 내 말이. 길을. 아, 내가 다 했네. 와, 나 했어. <laughs> 저 핑크도 말 안 하고 또 조용히 풀라고 저거.
응.
아, 잠깐만, 여기서 그러면 안 돼, 너. 그러지 마라, 잼민아. 잼민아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나 다 왔어.
아, 빠졌다.